내 아이 문해력, 중요한 건 알지만 키워주려니 복잡하고 머리 아프시죠? 아주 간단하지만 강력한 방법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학부모를 위한 실천적인 교육 전문 채널 교집합 스튜디오의 권태형 소장입니다. 책을 나름 많이 읽는데도 문해력이 잘 늘지 않는 아이가 많습니다. 문해력은 단순히 읽는 활동, 즉 수용할 때가 아니라 능동적인 질문을 할 때 잘 만들어지기 때문인데요. 안타깝게도 이 질문이 없었던 거죠. 질문은 글을 읽는 방향성을 결정 지을 뿐 아니라 반복적인 질문은 생각하는 힘을 길러줍니다. 생각하는 힘은 글을 깊이 있게 이해하게 해줄 뿐 아니라 아이 스스로의 의견을 정립할 수 있게 해주죠. 우리 아이는 독서 과정에서 질문을 하면서 또 질문을 받으면서 문해력을 잘 키우고 있나요? 지금부터 집에서 간단히 실천할 수 있는 문해력 키우는 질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꼭 실천해 보세요. 우선 첫 번째, 엄마가 아이에게 하는 삼 단계 질문 전략입니다. 아이가 어떤 형식, 무슨 주제의 글을 읽든 그 노력이 문해력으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단어 단위, 문장 단위가 아닌 하나의 글 단위로 정리하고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글의 주제나 큰 틀의 이야기와 관련 없는 세부적인 내용에만 집착하는 아이들 참 많죠. 잘 아시다시피 이런 경우는 읽어놓고도 자신이 무엇을 읽었는지 모르게 되죠. 파편적인 내용만 두서없이 기억하는 수준에 머물러서요. 그래서 우선 일 단계 질문, 무엇을 물어봐 주세요. 무엇에 대한 이야기야? 무엇에 대한 설명이야? 글쓴이의 생각은 무엇이야? 주인공의 주장은 무엇이야? 등 글의 중심 소재와 주제, 목적, 요지 등을 묻는 거죠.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책과 글을 읽을 때면 글의 내용에 따라 맞는 내용으로 꼭 질문해 주세요. 아이 머릿속에 아, 또 그 질문을 물어보겠지? 라는 생각이 자동으로 들 때까지 지속적으로요. 그래야 글 읽기가 지엽적으로 빠지지 않고 글의 중심에 머물 수 있습니다. 독후활동 기록지, 중고등 내신 문제, 인증시험, 심지어 수능까지도 글의 중심 생각이 무엇인지를 묻는 문제 유형으로 가득합니다. 그러니 이런 질문 습관이 나중엔 결국 내신 성적, 수능 성적도 높인다는 사실, 그만큼 중요한 문해력의 핵심인 것이죠. 무엇에 대한 질문에 적응된 아이라면 이 단계인 왜도 물어봐 주세요. 좀 더 심화된 생각을 유도하는 질문입니다. 주인공은 왜 그렇게 했을까? 글쓴이는 왜 이런 주장을 하는 걸까? 마이크는 왜 여행을 떠난 걸까? 등 글의 내용을 추론하는 능력을 길러주는 질문입니다. 왜? 라는 질문에 대답하기 위해서는 마땅한 근거를 찾아야 하는데요. 그 근거를 찾는 과정에서 글의 표면적인 또는 숨겨진 맥락을 추론하며 읽게 됩니다. 일 단계 무엇은 팩트 차원의 질문이었다면 이 단계 왜는 추론적 질문인 것이죠. 아이가 이 질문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게 되면 글 읽기의 수준이 달라지게 됩니다. 좀 더 입체적인 읽기를 시도하게 되죠. 이 단계에서 문해력의 성장은 빨라지게 됩니다. 마지막 삼 단계, 바로 어떻게입니다. 주인공의 선택을 어떻게 생각해? 너라면 어떻게 했을 것 같아? 이후에 주인공 둘은 어떻게 살았을까? 등의 질문이죠. 아이 자신의 생각을 덧붙이는 단계입니다. 글의 내용의 이해와 추론을 넘어 자신의 감상과 생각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가장 의미 있는 단계입니다. 결국 글 읽기를 통해 내 생각의 성장과 변화가 만들어지는 그 과정이 독서 교육의 목적이기도 하니까요. 실제로 면접과 논술 등의 평가에서 중요한 항목이 바로 학생의 생각과 의견입니다. 이런 질문을 통해 긴 안목으로 논술과 면접까지 대비하는 글 읽기를 만들어갈 수 있는 것이죠. 무엇, 왜, 어떻게, 딱 이 세 단어만 기억해 주세요. 아무리 어머니가 바쁘셔도, 아무리 아이가 할 게 많아도 이 세 키워드의 질문을 주고받는 것은 현실적으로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닐 겁니다. 그리고 이 과정이 익숙해졌다면 역할을 바꿔서 진행해 보세요. 아이가 엄마의 입장이 되어 똑같은 질문을 던져보는 겁니다. 아이가 출제자가 되어보는 거죠. 무엇, 왜, 어떻게, 이 세 질문 키워드를 활용해서 아이가 질문을 만들게 됩니다. 질문을 만들기 위해서는 책 내용을 좀 더 심층적이고 입체적으로 파악해야 하죠. 여기다 엄청난 적극성이 생기는 건 추가적인 장점입니다. 대답하는 쪽보다는 물어보는 쪽이 더 재밌거든요. 아이가 독서를 더 즐기게 만들 수 있는 아주 좋은 일종의 역할극인 셈이죠. 실천하시기에 앞서 몇 가지 말씀드릴 중요 포인트가 있습니다. 위 질문 방법들은 아직 본격적인 독후 활동을 시작하지 않은 아이, 독후 활동에 거부감을 느끼는 아이에게 적용하면 더 좋은 방법입니다. 아이에게 질문을 하실 때 진짜 궁금해서 묻는 연기가 필요합니다. 좀 오버하셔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아이가 이 질문을 테스트처럼, 평가처럼 느끼게 해선 안 된다는 것이죠. 기억해 주세요. 궁금해서 묻는 것.
재미있게 대화하듯 그런 분위기를 만드는 것이 우선입니다. 질문 활동을 그대로 종이에 쓰면 바로 그것이 훌륭한 독서 활동 기록지가 됩니다. 처음에는 엄마가 간단히 기록해 두셔서 포트폴리오로 보관하시면 좋고요. 나중에 아이가 적어서 기록을 남기게 되면 이 포트폴리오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오늘부터 바로 이 세 가지 질문, 무엇, 왜, 어떻게 바로 실천해 보시고요. 우리 아이들 문해력이 정말 쑥쑥 성장하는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고민하고 또 고민해서 영상을 만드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되고요. 전체 알림 설정은 저희 채널의 영상 그리고 교육 자료 선물들을 한 번씩 드리고 있습니다. 그 자료를 놓치지 않게끔 해줍니다. 공감 가시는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저는 다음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